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월요일 점심시간인데요. 한 주를 잘 시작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감사하지 못하고 계속 불평하고 불만이 는다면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가 넘칠 때 계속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요. 여러분, 불평보다는 감사가 넘치는 또 한 주간이 되시기를 다육홀릭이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제가 이숨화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착한 가격의 대명사 이숨화분인데요. 가격은 착하지만 주문했을 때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셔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숨화분이 최대한으로 빨리 보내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오늘도 제가 네 가지 화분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화분 소진시까지는 3일 이후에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 바로 주문을 하시는 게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소진되었다 그러면 예약만 가능한데요. 예약하시면 수입 화분이기 때문에 열흘에서 2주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네 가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화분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 화분은요, 고구려예요. 고구려 3종입니다. 왜 고구려냐고요? 모르겠어요. 사장님께서 고구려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자, 사각화분으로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빨간 포트보다 이렇게 큰 사이즈로 사각화분 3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격은요, 요 아이 12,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에 4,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요. 가벼워요. 그래서 여러분 걸이대에다가 충분히 걸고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그런 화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경으로 재었을 때 9cm 정도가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가 11cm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무로 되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매화꽃인 것 같기도 하지만 여기 뭐가 주렁주렁 열린 거 보니까 포도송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포도나무 줄기가 이렇게 넝쿨채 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녹색, 베이스 색상이 녹색이 있고요. 주황색이 있고 하늘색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고구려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4,000원, 하나에 4,000원에 보내드리면서 세 개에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5만원 미만은 3,000원의 배송비가 있어요. 배송비도 화분치고는 정말 착하게 드린다는 거 여러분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자, 다음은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아주 예쁘게 생겼으면서 가벼우면서 지금 차고 넘치고 있기 때문에 자리 차지 많이 안 하는 화분이 필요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작은 사이즈로 보내드리면서 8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8종으로 되어 있으면서 요거는 춘추시대입니다. 춘추시대 8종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가격은 25,000원이에요.
8개를 다 드리면서 25,000원이면 3,000원이 조금 넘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에 3,100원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상에. 그리고 모양이 각각 다 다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꽃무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춘추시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봄꽃으로 되어 있어서 춘추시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딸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거의가 꽃 모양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딸기 모양으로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꽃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게 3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약간 롱한 화분으로 해서 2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8종으로 보내드리는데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높이는 약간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리가 롱다리를 가지고 있어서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은 사이즈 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구멍은 적당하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작지 않아요. 이 정도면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물 빠짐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조금씩 이렇게 모양이 다른데요. 세 개가 약간 롱한 화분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5개는 약간 낮은 화분으로 되어 있는데 빨간 포트랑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빨간 포트랑 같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거 5개 하고요. 여기는 빨간 포트보다 조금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색상은 베이스색상은 다 각각 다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꽃 모양으로 다르게 되어 있어요. 위로 올라갈수록 입구 부분이 약간 프릴이 되어 있는데 이건 프릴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사이즈는 7.5cm 화분 그 정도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입구 사이즈 보시면 거의 6.5에서 7cm인데요. 요거 거의가 6cm에서 저희가 보시면 6.5. 그래서 6.5에서 7, 요거는 7cm가 나오죠. 그러니까 조금씩 다른데 10cm부터 7cm까지 이렇게 입구 사이즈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볍기 때문에 요거 걸이대 걸고 아니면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작은 사이즈의 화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딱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8개로 데려가시면 되겠어요. 춘추시대 8종입니다. 그러면서 높이를 좀 보여드릴까요? 높이가 좀 다 달라요. 얘는 10cm 정도가 나오죠. 조금 낮은 사이즈가 9cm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한 높이는 1cm 정도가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멋지죠? 저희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트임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름에 물마름이 아주 좋은 화분으로 되어 있고, 목대가 있는 그런 다육이를 식재해 놓아도 예쁠 것 같고요. 아니면 한 송이 외목대로 되어 있는 그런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춘추시대 8종으로 해서 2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통일신라 4종이에요. 통일신라 4종. 조금 작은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은 춘추시대를 데려가시면 되고요. 조금 중간 사이즈를 원하신다 그러면 요 통일신라하고 고구려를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입구 사이즈가 많이 차이 나죠? 제가 볼 때는 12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11.5cm 정도가 나오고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9.5cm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군생을 식재하기에도 아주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외두, 큰 사이즈의 외두를 식재하기도 아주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아니면 좀 작은 사이즈의 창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여기다 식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들어볼게요. 무게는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그러면서 꽃이 이렇게 돌출되어 있습니다. 얘도 트임식으로 되어 있죠. 트임 화분이 통기성이 좋아서 가격이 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화분은 4종으로 보내드리면서 가격은 16,000원이에요. 그러면 얘도 하나에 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5,000원도 안 되는 4,000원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코사지가 이렇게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안에도 울퉁불퉁 되어 있죠. 그래서 얘가 물마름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통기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4종으로 보내드리면서 요거는 통일신라 4종이에요. 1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요 화분은요, 예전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소개시켜드렸던 화분입니다. 자, 요건 연화예요. 연화 4종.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연화 4종으로 보내드리면서 롱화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다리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요렇게 생긴 화분이 여러분 걸이대에 걸기에 더 안정적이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요렇게 뾰족한 다리를 가지고 있으면요, 물론 깔망을 깔아놓긴 하지만 요런 것보다 얘네가 더 안정적이거든요. 이렇게 롱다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롱한 화분이면은 넘어지기가 쉬워요. 얘는 좀 작은 화분이기 때문에 롱다리라도 별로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롱한 화분은 다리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되어 있는 것이 걸이대 걸기에, 걸이대 걸어 놓으면 통기성이 아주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가 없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화분이 더 좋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롱한 스타일로 되어 있으면서 가격은요 9,000원이에요. 말도 못하게 착해요. 여러분 하나에 9,000원이 아니라 4개를 다 드리면서 9,000원이에요. 2,000원이 조금 넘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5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려요. 근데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다육이 늘어뜨리면서 그 아시죠? 작품 만드는 그런 것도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요 화분이 꾸준하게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원형으로 되어 있는 화분 3개가 있고요. 사각 화분으로 되어 있는 요 화분이 있어요. 제가 입구 사이즈만 좀 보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얘는 6cm가 나오죠. 안쪽으로 이렇게 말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기 무늬가 꽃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습니다. 그런데 2,500원이 안 돼요. 8cm가 나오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약간 넓어요. 그래서 9cm가 나오고요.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요 화분은 이렇게 8cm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높이는 거의 비슷한데요. 이렇게 보시면 14cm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꾸준하게 예전부터 인기가 많아서 많은 분들이 또 찾고 있고요. 초보분들에게 가격이 너무 착하고 사이즈 좋기 때문에 진짜 인기가 많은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때 빨리 데려가시지 않으면 한참 기다리셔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보내드릴 때 얼른 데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목대가 있는 그런 롱한 다육이들 있잖아요. 롱목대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좋아요.
제가 이 화분을 소개시켜드린 지가 2년이 넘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 화분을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입 화분의 선입견은 버리시고 착하게 보내드릴 때 데려가셔서 아주 즐거운 다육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육이는 많이 좋아하는데 다육이 사다 놓으면 화분이 필요하고 화분 사다 놓으면 또 다육이가 필요하고, 하지만 다육이보다 화분이 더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화분에 돈 들이기보다는 그 돈을 아껴가지고 다육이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런 분들에게 이숨 화분을 강추드립니다. 자, 착한 가격으로 거품 없이 아주 투명하게 여러분께 좋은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름에도 제가 분갈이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름에 피트머스에 담겨져 있는 풀분에 있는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서 달달 달구시는 것이 훨씬 다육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수요일 오후 1시에 여러분께 이숨 화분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다음 수요일에는 제가 또 옷을 가지고 올지 신발을 가지고 올지, 이숨 화분이 지금 옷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잖아요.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도 행복하시고 감사만 넘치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